초현실적으로 매우 느리게 움직이는 청중을 보았던 경험은 시간상으로는 일, 이 분 정도밖에 지속되지 않았지만 이와 관련된 직관도 함께 찾아왔다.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로구나 하는 것이었다. 나는 시간과 공간의 책임자였다. 시공간이 빠르게 혹은 느리게 가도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었던 것이다. 시간은 내게 오는 무엇이 아니라 나에게서 나오는 무엇이었다. 이 일은 원인과 결과에 대한 내 관점을 뒤바꿔 놓는 사건이었다. 이후로 내 삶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이자 내 무의식적 마음의 수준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 실제로 우리를 움직이는 것은 현재 우리에게는 무의식의 상태로 있는 신념들, 우리가 볼 수 없는 것들이었다. 그 모든 것이 꿈이라는 것을 알고 난 후 나는 인생을 최대한 누려보기로 했다. 비행기에서 고공낙하도 해보고 지금껏 놓치고 살았던 즐거운 일들을 다 해보았다. 내 앞에서 세스에 대한 얘기를 하던 하버드 여교수에 대해 나는 이렇게 생각했었다. 정말로 그걸 믿는 거야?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로부터 이십삼 년이 지난 후 나는 두 명의 승천한 스승이 내 거실 소파에 나타났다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들 중 누구도 예전의 나처럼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한 번은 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생생한 꿈을 꾸었다. 내겐 그것이 꿈이 아니라 사실이었다. 최소한 이제껏 내가 겪었던 다른 경험들만큼이나 생생했다. 부모님이 내게 나타나셨다. 아무것도 말할 필요가 없었다. 두 분은 내게 다가오셨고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서로를 꼭 끌어안고 있었다. 완전한 사랑의 경험. 두 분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촉감도 생생했다. 두 분은 말이 아니라 당신들의 사랑으로서 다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다. 그때 부모님은 나의 죄를 사해 주셨고 나를 용서해 주셨고 그저 사랑해 주셨다. 이 느낌은 너무나 생생해서 난 두 분이 잘 지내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 부모님과 관계된 일에서만큼은 모든 것을 용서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때 내가 스스로를 완전히 용서했다고 말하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 경험은 내게 어떤 상징이었고 다리의 역할을 해주었다. 남은 생을 죄책감 속에 보낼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것이다. 나는 부모님께서 내게 언제나 행복과 사랑만을 빌어주셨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이 아름다운 해방의 깨달음은 남은 여정을 계속하는 동안에도 나와 함께 머물 것이다. 나는 점점 변해갔다. 잠이 들지 않은 상태로 눈을 감고 있어도 영화 같은 장면들이 눈앞에서 펼쳐지곤 했다. 현실처럼 생생한 제삼의 눈으로 보는 영화. 어지러운 생각들을 지그시 누르고 절대적인 고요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나는 명상을 계속해갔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깊숙한 곳에 있는 무엇에 맞닿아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곤 했다. 의식의 표면 아래에 있는 광대한 집단 무의식. 이는 수면 아래에 잠겨있는 빙산의 거대한 본체와도 같았다. 이러한 경험의 엄청난 느낌은 내 예상을 완전히 넘어선 어떤 것이었다. 아주 거대하고 놀라운 무엇에 내가 연결되어 있는 듯했다. 그것이 무언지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경험은 분명했다. 나는 무언가에 맞닿아 있었고 매일 명상을 수행했다. 아턴과 퍼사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던 사월 말이 되었고 그들이 어김없이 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신의 교사님, 요즘은 어떻게 지냈어요? 퍼사가 얘기했다. 캘리포니아 여행은 어땠고요? 최고였어요. 당신들도 물론 알고 있겠지만 지난번에 갔을 때보다 구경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왔어요. 대단했죠. 앞으로도 갈 일이 많을 거예요. 편하게 즐기세요. 자, 그럼 우리는 앞에서 우주가 사라지는 것에 대해 얘기해왔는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꿈에서 깨고 나면 꿈은 그냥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꿈은 한 번도 실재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자신들이 뭔가를 포기해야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기도 하죠.
그저 달랑 우주만 포기하는 겁니다. 실재하지 않는 우주를요. 중요한 건 당신이 무엇에 깨어나느냐입니다. 당신이 깨어나는 곳은 항구한 곳. 사람들이 깨어나서 체험하게 되는 그 진짜의 삶은 이곳의 삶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멋지죠. 에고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성령이 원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보기를 선택할 때마다 사람들은 집에 한 걸음씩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됩니다. 에고를 하나씩 지워나가면 양파 껍질이 한 겹 벗겨지겠죠. 하지만 당신은 아무것도 일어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앉아있는 동안 성령은 우주를 투사해내고 있는 마음을 통해서 그 마음의 투사물에게까지도 당신의 용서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레이저빔처럼 무의식적 죄책감과 그 업보의 투사물을 잘라냅니다. 그러면 그것은 당신의 모든 전생과 내생을 관통하고 시간의 여러 차원들도 다 관통합니다. 다시 말해 에너지와 형상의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곳을 관통할 뿐 아니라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평행 우주들까지도 다 관통합니다. 즉, 당신이 용서를 실천하고 한꺼풀 지워낸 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성령은 말 그대로 시간을 붕괴시키고 당신이 실천한 그 용서 때문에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어진 과제들을 사실상 지워버립니다. 용서가 실천되지 않았다면 당신이 배워야 했을 그 과제들을 담고 있는 시간의 차원들을 모조리 사라지게 만듭니다. 당신이 끈기 있게 용서를 계속 실천해 간다면 어느 순간에는 마지막 양파 껍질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그 마지막 껍질마저 벗기고 나면 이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파는 사라졌습니다. 에고도 이런 식으로 지워집니다. 용서의 마지막 과제를 수행하고 나면 에고는 사라집니다. 에고가 지워졌으므로 본래 당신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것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생사의 쳇바퀴를 부수고 벗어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계속 용서를 실천해 나가도록 할게요. 그런데 질문이 하나 있어요. 나쁜 짓을 저지르고도 정말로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품었기에 그게 가능한 거죠?
게리, 사람의 생각은 삶에 대한 당신의 경험을 결정하는 것이지 당신 삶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형상의 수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당신이 이미 다 결정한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생각으로서 당신의 경험을 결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경험이죠. 그 미리 짜여진 큰 시나리오 외에 여기서 당신이 갖고 있는 단 하나의 진정한 힘은 성령과 에고 이 둘 사이에서 선택을 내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길을 걷는 과정에서 성령의 시간 붕괴를 통해 시간 차원이 변화되는 일이 일어나 고정된 큰 각본 속에 다른 시나리오가 당신에게 펼쳐지거든. 그것은 그저 하나의 선물로 여겨야 합니다. 진정한 목적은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큰 시나리오는 정해져 있지만 삶의 질이라든지 거기에서의 경험은 그 생각들에 의해서 정해진다는 뜻이군요. 그래요. 잘 이해했어요. 그렇게 아텀과 퍼사의 만남은 계속됐고 나는 계속 용서를 실천해 나갔다. 너는 옳은 게 좋은가? 행복한 게 좋은가? 당신이 아무리 옳은 것처럼 보이더라도, 그리고 분명 형상의 수준에서는 당신이 옳다 하더라도 그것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내 이름은 점차 알려졌고 한 번은 기적수인 모임에 초대되어 간 적이 있다. 그 모임의 리더는 나에게 심한 모욕을 주려고 계속 도발했지만 나는 그저 용서를 실천했다. 그 남자를 내가 나 자신에 관해 사실이라 은밀히 믿고 있는 것을 내 안이 아니라 내 바깥에서 발견하기 위해 내가 지어낸 투사물로 여겼다. 이렇게 생각하자 실제로 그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러므로 내가 반응해야 할 대상이란 사실 아무도 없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이 과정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오직 신만이 실재한다는 것과 신의 것이 아닌 것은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칠 수 없음을 아는 것이었다. 그런 후 나는 평화 속에 머무는 성령에게로 그를 해방시켰다. 내가 끝내 동요하기를 거부하자 그는 실망한 듯 사람들에게 소리쳤다. 이 사람 좀 봐봐. 웃고 있잖아.
내 책은 점점 더 유명해졌고 저명한 출판사 중에 하나인 헤이하우스에서까지 연락이 왔다. 비행기를 타고 시어스타워를 거쳐 미시간 호수를 지나는 동안 날씨는 화창했고 구름 한 점 없었다. 뉴욕에 도착하자 자유의 여신상이 보이고 맨하탄도 보였다. 그리고 그 유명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였다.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다. 하느님, 제가 진정 이런 일을 돈을 받아가면서 하고 있단 말인가요? 이제 내 삶은 긍정적인 의미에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깨달았다. 나는 감사의 마음에 압도되었다. 동등한 이들이 서로를 경외해서는 안 된다. 경외란 동등하지 않은 관계를 암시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를 경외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은 일. 아턴, 퍼사, 사실 당신들을 만난 것이 내게 있어서 궁극의 영적 체험은 아니었어요. 물론 공격적인 의도는 없지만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많이 놀라곤 하더라고요. 내가 이제껏 겪었던 최고의 경험은 수업에서는 계시라 불리는 것이죠. 계시란 신과의 직접적인 소통 또는 신과의 합일입니다. 이 경험은 지각의 세계에 있는 모든 것을 날려버리죠. 맞아요. 공격적으로 여기지 않아요. 제이도 경외란 계시에 합당한 반응이라고 수업에서 말하죠. 계시란 실제를 경험하는 것. 여기서 우리와 만나는 것은 지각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고요. 계시를 경험하고 나면 세상 모든 것이 실제와는 결코 비길 수 없는 꿈과 같은 것으로 퇴색해버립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안 재미있게 살 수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영화관에 가면 영화가 사실이 아님을 알면서도 즐길 수 있는 것처럼 용서를 실천하면서 마음속의 무의식적 죄책감을 덜어낼수록 세상을 더 많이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말했듯이 우리는 특별하지 않아요. 우리가 방문하지 않는 동안 당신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형태가 무엇이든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와 영으로서 한번 결합해 볼래요? 당신도 정말 좋아할 거예요. 뭐 몇 분 뒤에는 다시 당신 몸으로 돌아오겠지만 그 경외감이 사그라지려면 몇 시간은 지나야 할 겁니다. 자, 와서 우리와 함께 사랑이 되세요.
갑자기 몸의 중력이 사라지며 몸도 사라졌다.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완전한 앎의 경험만이 있었다. 그 경험의 환희로움은 결코 묘사할 수 없는 그 무엇, 그것은 계시의 경험이었다. 전에도 이를 경험하기는 했으나 이번에는 내 몸에 대한 인식이 돌아오지 않았다. 이 희열을 내가 과연 감당해낼 수 있을지 몰랐다. 이 경험의 전체성 속에 이제껏 내가 사랑했던 모든 이들이 다 있었다. 몸이나 분리된 무엇으로서가 아니라 완벽한 일체성에 대한 내 아름 속에 다 있었다. 바깥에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무도 없었다. 우리 모두는 하나였으므로 나는 아턴과 퍼사를 사랑했다. 이 경험이 끝나더라도 나는 그들을 그리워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결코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온전히 이해했기 때문이다. 우리의 사랑은 영원 속으로 펼쳐졌다. 그 사랑에는 아무런 한계가 없었으며 실제로서 존재하는 이 희열은 진정 모든 예상을 뛰어넘는 그 무엇이었다. 모든 것을 포괄하는 신의 경이로움 속에서 생각할 필요도 전혀 없었다. 오직 사랑으로서, 진정한 나 자신으로서 존재하기만 하면 되었다. 시간을 넘어선 이 경험이 지나고 나는 다시 외견상 몸 안에 의자 위에 앉아 있었다. 그러자 가득하고 온전한 성령의 음성이 들렸다. 나는 이것이 내 음성이요, 아턴과 퍼사의 음성이요, 그리고 또 제이와 붓다의 음성이요. 결국 하나 안에 있는 모두의 음성임을 알았다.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며 주변을 바라볼 필요를 전혀 못 느꼈기에 그저 눈을 감았다. 단지 나는 육신이 아니었을 뿐 영의 말은 곧 나의 말이었다. 용서하는 날마다 날마다 세상의 그 모든 과실이 활활 타는 불 위에 떨어지는 눈처럼 녹아 없어진다.
더 이상 아무런 죄책감도 어떤 카르마도 앞일에 대한 두려움도 없으리. 너는 자신을 만나 너의 순진무구함을 선언하였으니 그에 이어지는 모든 것은 신처럼 자연스럽기 때문이다. 더 이상 태어남도 해묵은 죽음도 없으리라. 그것은 그저 생각이었을 뿐. 좀 더 많은 이들이 길을 찾도록 돕기 위해 다시 오게 된다면 그렇게 되게 하라. 하지만 너는 몸이 아니요 사랑이니 사랑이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이든 그것은 중요치 않으리라. 사랑은 사랑이기에 어긋날 수 없으니 고통이 존재할 수 없는 날이, 사랑이 모든 곳에 충만할 날이, 진리만이 존재하는 모든 것인 그런 날이 오리니 너는 이 날을 영원히 열망해왔다. 흔히는 침묵 속에서 의식도 못한 채 이제 너의 본성에 대한 앎은 더 분명해졌으니 사랑은 그 누구도 잊은 적이 없다. 진리를 대변하는 음성을 가리는 그 구슬픈 곡조 대신 영의 노래를 세상이 부를 날이 오리라. 용서할 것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날이 너의 형제자매와 함께 마땅히 축하해야 할 그날이 오리라. 그런 후 더 이상 날이 필요하지 않을 날이 오리니 그러면 너는 너의 불멸의 본성의 거룩함 속에서 하나로서 영원히 살리라.